괜찮겠지, 언니?
그럼 괜찮고 말고. 너무 겁먹지 마라.
언니만 믿을게.
알제? 우리가 악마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우리 서로가 더 잘 알고 있잖아.
그래서 니네들 대신에 앞으로 쟤가 조건을 띈다고? 왜?
언니랑 내랑은 이제 팸들 모집해서 일 좀 더 늘려보려고.
야! 이름, 나이,
김윤지, 19.
집은 왜 나왔는데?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때리는 아빠가 싫어서.
반갑다.
식구 된 거 축하하고 한 가지 여기서 지낼 때 지켜야 될 규칙이 있다. 첫째, 대장 말에 순종할 것. 가출팸 생활에서 대장 말은 곧 법이다. 까라면 까고 기라면 기어야 된다. 둘째, 비밀은 없다. 우리 사이에는 숨기는 거 절대 없어야 된다. 그렇지?
어? 어, 당연하지.
거짓말하는 순간 여기서도 끝이고 사는 것도 끝이고 다 끝이다. 자기 자신 그리고 우리 가족만 생각해라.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고. <clears throat> 나는 가출팸 전문 털이범 대장이자 아빠다.
나는 돈 관리랑 아르바이트, 가출팸의 엄마.
나는 아르바이트랑 가사일 담당.
그럼 나는?
니? 당연히 할 일이 있지.
어, 동생. 반가, 반가.
인사해라. 앞으로 네가 오빠로 모셔야 될 사람이다.
오빠, 얘 몸매 완전 죽여요. 기대하세요.
네 몸매가 그렇게 좋나? 겉으로 보기엔 모르겠는데. 일로 와봐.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일인지 모르고 왔는데. 죄송해요, 아저씨. 갈게요.
뭘 몰라. 다 알고 온 거 아이가. 가출해서 동거까지 하모 까질 대로 까진 년끼인데 뭘 빼노?
싫어요. 싫다고요.
아저씨가 돈 섭섭치 않게 챙겨줄 테니까 한 번만 협조해라.
뭐 하는 짓인데? 뭐 하는 짓이냐고!
이야, 테크닉이 완전 예술이었나 보네.
내 돈이다.
인연이. 니 돈 내 돈이 어딨노? 내가 첫날에 한 말 기억 안 나나? 대장 말은 무조건 따른다. 어? 에이씨. 따라온다. 야, 야, 앞으로 네 돈은 없다. 이거 네 돈이 아니라 우리 돈. 알았나?
집 아닌 모텔인데 네가 돈이 왜 필요하냐고. 필요하면 우리가 줄 테니까 네 돈만 열심히 벌면 된다.
그럼 여기 더 있을 필요가 있나? 쉼터로 돌아갈 테니까 보내도.
와, 이 언니 진짜 답 없네. 네가 네 발로 여기 찾아왔잖아. 근데 어딜 나가?
아, 이 미친년이 대가리가 나쁜 거가 간땡이가 쳐본 거가 대장 말 거역하면 뒤진댔는데 죽자고 반항이네?
맞고 정신 차릴래? 그냥 정신 차릴래?
여기서 나갈 거라고. 무슨 일 있어도 쉼터 간다고!
다시 한번 말해봐라. 어디 간다고? 쉼터?
그래, 쉼터, 쉼터, 쉼터!
네가 돈을 못 벌면 안 되지. 내가 돈을 벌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정글에는 비밀도 있고 살아가야 될 목적도 있다. 인생이 다 그런 거 알겠나? 19년 살아본 바로는 그러니까 네가 희생 좀 해라. 안 그러면 우리 다 죽는다.
언니, 이제 돈 벌 거지? 열심히 벌 거지?
이제 딱 4달 남았네, 4달.
언니, 우리 끝까지 비밀 잘 지킬 수 있겠지?
아마도? 시간 지나면 핑계대고 잠수 타야지 뭐. 일단 내일 걱정은 내일 하고 오늘은 즐기자.
그럴까? 언니, 잠깐만. 이거 볼게.
어. 아, 혜주랑 찜질방 갔다 가려고. 아, 당연히 완전 봉쇄하고 나왔지. 아.
내일이요? 스케줄은 될 것 같은데.
네. 교육 잘 시켜서 보낼게요. 들어가십시오. 야, 회계사 아저씨한테 전화 왔다. 돈 받고 그딴 식으로 하면 어떡하냐고. 가만히 있어봐라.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아프다! 이것 좀 놓으라고.
여우 같은 년. 어디 꼬리칠 데가 없어서 진호한테 꼬리치노.
꼬리? 다시는 주둥아리 못 놀리게 입에 약칠을 해야지.
일단 가자. 생리 중이라도 혹시 모르잖아. 덜컥 임신이라도 하게 되면 조건 누가 뛰라고. 가서 내 손으로 직접 약 먹여야지 아니면 안심 못한다.
사후피임약은 처방전이 있어야 되는데.
아, 그래요.
누가 복용할 건데요? 그때 큰언니는 임신했다고 한 것 같은데. 구입해간 철분제는 잘 먹고 있대요?
네? 아, 네네.
아, 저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야.
언니, 통당 왔다. 빨리 나온나?
아.
할 말이 있다.
무슨 할 말? 뭐? 예, 형님. 아, 예. 예. 오늘 밤이요?
아, 미쳤나 이년이! 야! 야!
이거였나? 내 여기로 데려온 이유.
이제 알았나?
최진우 애제. 최진우를 알고 있냐고.
모르지? 진욱이에 들어가면 나도 그리고 얘도 죽는데.
미친.
뭐? 니 방금 뭐랬노? 미친? 이래!
첫날 들었지? 최진우가 하는 이야기. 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애 가지면 애 지우고 집에서 쫓겨나야 된다. 무슨 일 있어도 나는 얘 낳아야 되겠으니까 입 닥치고 있어라.
내가 이야기하면.
깊게 안 들어갔다. 기집애 엄살은.
그래. 지금부터 철저하게 너의 개가 될게. 이 무시무시한 정글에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은 그것밖에 없네.
아, 힘 빠져.
왜? 뭐가 힘 빠지노? 이런 데 사니까 색다르고 좋구만. 니 심심할까봐 일부러 이쪽으로 불렀는데.
고마워요. 근데 이왕 고마운 김에 저 돈 좀 줘요. 아, 아니, 가불해주세요.
뭐?
저 돈 많이 벌어야 돼요. 앞으로 서비스도 더 잘해드릴 테니까 돈 좀 줘요.
와, 열기가 진짜 후끈하네. 얼마 벌었노?
그러고 보니까 나도 못한 지 진짜 오래됐네. 임신하니까 조심스러워서 진우한테도 자꾸 거절했는데.
언니.
어?
야, 저기 저 베개가 남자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봐봐. 대리만족이라도 하게.
왜? 하기 싫어요?
그게 아니라 다른 거 할게. 너희가 시키는 거 다 할 테니까. 이건 제발.
이게 뭔데? 뭐냐니까? 이거 먹을래? 할래?
잘하네. 혼자서도 잘해요. 이건가?
그러니까. 사운드 완전 죽이제.
이 언니 진짜 과거가 의심스럽다니까?
야, 따라와봐.
야! 왜? 뭐하게?
살려줘. 한 번만 살려줘.
야, 최진우! 최진우!
야이씨.
그래도 다행이네요. 빨리 데리고 오셔서.
네.
산모분 무리하지 않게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신경 좀 써주시고요.
네.
아, 야! 안 끝났나?
아, 다 됐다.
저기, <laughs> 아니에요.
임신한 몸으로 이래도 되는 거야, 어? 이유림 임신 4개월 차.
예? 임신이라뇨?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유림이 뱃속에 애기가 있고 그 애가 네 애기라고, 네 애기, 어? 아기 때문이야.
어쩔 수 없었습니다. 임신한 몸이라 돈을 쉽게 벌어야 해서 그래서 그랬습니다.
박예주, 임신 몇 주 차야?
언니보다 4주 늦어요. 근데 진우 오빠는 아니에요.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형사님. 뱃속에 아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형사님.
네 뱃속에 아기 지키기 위해서 그랬다고 하더라도 그건 용서할 수 없는 행동이야. 어?